한식은 건강식이라 믿으셨죠? 하지만 이건 살찌는 지름길입니다. 1. 잡채. 명절 단골 메뉴지만 당면은 100% 탄수화물, 고기, 기름, 설탕까지 500에서 700칼로리. 2. 떡볶이. 달콤한 고추장 양념 쌀떡. 여기에 튀김, 순대, 라면사리까지 700에서 900칼로리. 3. 갈비찜. 부드러운 고기 알고 보면 지방 덩어리. 양념은 설탕 듬뿍, 국물까지 밥 비비면 800칼로리 이상. 4. 부대찌개. 햄, 소시지, 라면, 치즈까지 다 넣으면 나트륨 지방 폭발. 국물까지 마시면 고칼로리 완성. 700칼로리 이상. 5. 제육볶음. 달콤한 양념에 기름 자글자글. 밥 한 공기론 부족하죠? 탄수 지방 조합으로 800칼로리 근접. 맛있지만 무심코 먹으면 살은 확 찝니다.